제가 대학교 졸업을 하고 외국계 회사로 취직을 하게 됐는데, 외국계 회사 하면 영어를 많이 쓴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외국계 회사도 회사의 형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회사나 직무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회사 사무실에 외국인 직원이 상주하는 경우에는 많이 쓰기도 하지만, 제가 처음 다녔던 곳은 신입이 영어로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진 않았어요. 보통 직급이 좀 있는 분들이 다른 지사랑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서가 대부분 영어였고, 그리고 영어 이메일을 써야 하는 경우들은 좀 많았어요. 업무를 하기 위해서 저는 회사 서류를 교재 삼아서 공부를 했습니다. 회사 공부도 하면서 영어 공부도 같이 했는데, 이제 관련 자료에서 똑같아요. 제가 쓸만한 거 또 하이라이트하고 반복해서 읽고 그랬었고, 그리고 이메일 같은 경우는 네이티브가 쓴 이메일이나 혹은 업무상 좋은 표현이 많이 들어간 이메일, 그리고 제가 보기에 일을 잘하시는 분들의 이메일들을 프린트해서 하이라이트하고 읽고 또 이메일 쓸 때 써먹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리고 뭐 대학교 다닐 때처럼 자주는 못했지만 가끔씩 이렇게 영화를 보다가 영어 공부하기 좋은 영화를 보면은 또 스크립트 공부를 가끔씩 하기도 했고, 그리고 학원 대신 비즈니스 영어 스터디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했어요. 스터디 어떻게 구하냐 뭐 이런 질문도 주신 분들이 있는데, 보통 고해커스라는 사이트에서 스터디 게시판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주로 보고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직도 하고 뭐 직급도 올라가고 그러면서 회사에서 영어로 보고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겼어요. 아무래도 책임감이 늘어나면서 영어 연습을 좀 더 하게 되더라고요. 그동안 그래도 영어 공부를 조금씩 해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적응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내일 회의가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말할 내용을 대본을 써놔요. 그리고 그거를 엄청 반복해서 입에다 붙여놓고 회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혼자 시뮬레이션을 하고 회의에 참석하는 경우가 많았고, 만약에 연습을 못하면 그냥 대본을 읽을 때도 있었고요. 대본조차 못 썼다 그러면은 최소한 이런 말은 까먹지 않고 해야지, 이런 걸 적어놓고 회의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회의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걸 말 못했다, 또 횡설수설했다 그러면은 또 연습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도 회의 방향이 또 딴 데로 셀 수도 있고 또 익숙하지 않아서 이렇게 횡설수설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연습을 많이 하면 특히나 회사에서는 다른 데서 쓸 일들이 항상 생기고, 또 같은 내용에 대해서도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여기저기서 물어본다든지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면 관련 내용을 좀 더 유창하게 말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런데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자신의 어떤 영어 표현을 좀 더 업그레이드 혹은 다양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어떤 특정 상황에서 이런 표현을 주로 썼었는데 뭐 native들은 이런 동사를 쓴다든지 아니면 더 좋은 표현을 발견한다든지 하게 되면 제가 습관적으로 써왔던 것들을 좋은 표현으로 교체하는 작업이 항상 필요해요.
Also, I used to browse around bookstores, but there are fewer and fewer of them. Owning a bookstore was never the road to riches, okay? Now, I mean, this was never obviously a very lucrative business.
저는 지금도 저보다 일을 잘하는 시니어들이 하는 말이나 이메일 참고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업무상 수치를 비교 분석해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튜브에 earnings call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면서 제가 써먹을 수 있는 표현들을 많이 참고해요. 특히나 회사에서 영어를 많이 써야 되시는 분들은 각 분야의 많은 자료들이 이제 인터넷에 많으니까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외국계 회사가 영어 연습하기에 참 좋은 환경인데 외국계 회사를 오래 다녀도 어느 수준 이상 영어가 늘지 않는 경우는 이런 작업을 안 해서라고 생각해요. 보통 사람들이 입이 안 트일 때는 단어도 외우고 연습을 하는데 어느 정도 의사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저를 포함해서 공부를 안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면 대충 말해도 대충 알아먹으니까. 저도 이런 시기가 있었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항상 쓰던 말만 쓰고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다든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지 않게 되면서 영어가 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좋은 표현들을 여기저기서 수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 했던 이런 영어 공부도 기본적인 공부 방식은 대학교 때랑 비슷했던 것 같고, 다만 내용이 이제 비즈니스 영어로 조금 달라졌죠. 그리고 제가 영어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인데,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저희가 영어뿐만 아니라 외국어를 공부하는 목적은 잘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함이잖아요. 그 측면에서 좀 이야기를 드리면 외국어 스킬 자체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자신이 말하는 내용, 그리고 그 말하는 내용에 대한 자신의 이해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뭐 관련 지식이나 경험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제가 이거를 언제 피부로 느꼈냐면 제가 영어 학원 수업을 들었을 때 주위에 회사가 많아서 저 빼곤 다 직장인들이었어요. 대부분. 학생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회사 얘기가 많았었죠. 저는 근데 모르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말을 거의 못하게 되더라고요. 공감대도 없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모르는 주제가 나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저는 제가 말을 못하는 게 단순히 영어 스킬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닐 때도 많겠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야기 주제에 대해서 아는 게 중요하고 배경 지식이나 경험이 있어야 말할 거리가 생기고 또 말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걸 바탕으로 내 생각을 말할 줄 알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업무에 대해서 잘 알게 될수록 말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더 많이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도 훨씬 더 수월해져요. 회의를 할 때에도 회의에 참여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은 무엇인지 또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무엇인지 우선순위는 무엇인지를 고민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저희 회사에서도 해외에 살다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지만 이런 의미에서 제 업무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잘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실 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해외에서 살다 오신 분들을 많이 부러워했었는데 저 생각을 하면서 많이 전환이 됐던 것 같아요. 네이티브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을 갖추는 것은 불가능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영어 실력을 갖추되 그 위에 좋은 내용을 태워서 이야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지금도 많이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이제 영어 공부한다 그러면은 보통 얘기하는 게 뭐 언어 공부는 타고난 언어 감각이 있어야 된다. 또 그리고 뭐 영어는 해외에서 살다 와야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사실 뭐 맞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나는 안 해. 이렇게 하면은 세상의 모든 일이 다 노력할 필요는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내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뭔지를 생각하고 그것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진득하게 일정 기간 이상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보고 어느 정도 임계점도 넘어보고 그러면은 좀 감이 잡힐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경험들이 단순히 영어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저는 좀 좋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발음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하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단번에 좋아지지는 않았어요. 오랜 시간 동안 변화를 좀 겪으면서 안정화가 된 케이스이고, 어렸을 때는 저는 미국 액센트가 전부라고 생각을 했어요. 약간 하이톤에 R 발음이 섞인 그런 발음 있죠. 그래서 그거를 따라하려고 많이 오버하면서 따라했는데 그거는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학원에서, 거기는 다 영국인이셨거든요, 선생님분들이. 그래서 그 영국인 선생님들을 만나면서 아, 영국 액센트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톤이 저한테 더 맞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또 이게 계속 듣다 보면은 따라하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회사에 갔어도 저는 그 상사들이 유럽 쪽이랑 또 홍콩 쪽 이러다 보니까는 영국 액센트였어요. 그러다 보니 이것저것 막 짬뽕이 되면서 제 식대로 좀 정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발음 연습은 우선 많이 듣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발음뿐만 아니라 그 억양도 좀 무의식적으로 많이 체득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많이 듣게 되면. 그래서 여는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끊어읽기. 저는 끊어읽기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들으면서 언제 쉬고 언제 붙여 쓰는지, 어디를 강조하는지 이런 것들이 자기도 모르게 익숙해지면서 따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하게 하려고 많이 듣고 많이 읽으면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충 아는 단어도 좀 확실하지 않다 싶으면 사전을 정말 많이 찾아봤어요. 소리를 듣고 정확한 발음을 익히려고 많이 했고, 그렇죠. 사실 발음이 영어에서 대단히 중요한 것은 아닐 수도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도 의미 전달이 가능한 수준이라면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발음에만 집중하고 그러면 좀 문제가 되겠지만 또 발음 연습하고 이렇게 하는 게 또 영어 공부의 한 재미 요소가 될 수 있고 또 지속하게끔 한다면 발음 이렇게 연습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유튜브가 있어요. 이것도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실 텐데 제가 최근에 또 그거 보면서 연습을 좀 하고 있는데 라이브 아카데미라는 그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아마 이거보다 더 쉬운 그 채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같이 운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채널이 정말 한국인에게 너무 좋은 그런 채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초급에서부터 고급까지 있고, 그리고 한국인들이 굉장히 헷갈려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굉장히 세밀하게 잘 설명을 해주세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제가 뉘앙스가 되게 궁금했다고 했잖아요. 제가 만약에 이분을 미리 만났다면 훨씬 더 좋았을 정도로 그 뉘앙스에 대한 설명도 굉장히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브이로그 있죠. 그것도 영어 공부에 되게 도움이 돼요. 특히나 자기 또래의 뭐 브이로거라든지 그러면은 공감되는 이야기도 많고, 그래서 하는 얘기가 사실 언어는 다르지만 하는 얘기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를 저렇게 얘기하는구나 할 수 있어요.
Then after that I read Pachinko, which took me about a week to read. It's over 500 pages, which I was again just like shocked at myself, because normally a book of this size would scare me and I'd probably end up putting it down and just be a bit kind of overwhelmed by the size of it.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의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구구절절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각자의 지금 처한 상황도 다르고 그리고 어떤 성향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저의 영상은 그냥 참고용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지속하는 거겠죠. 저도 근데 사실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영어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졸업 후에 계속 막 빡세게 한 것 같지만 그렇지도 못했어요. 근데 그래도 끈을 놓지 않고 계속 했던 게 저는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지금 만약 좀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 막 그런 걸 반복하신다면 어떻게 하면 지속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런 방법들을 찾아 나가시면서 영어 공부도 조금 더 성공적으로 하시기를 좀 바랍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브이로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And here's what I really want to say. If genius means getting things in life effortlessly, automatically, because you've got some inborn gift that nobody else has, then my dad is right. I'm no genius. But if genius is working with all of your heart on something that you love, that's endlessly fascinating to you, then I would say, Dad, you are a genius, and so am I, and so can everyone be if they choose to be. Thank you so much.